이렇듯 다양한 볼거리와 먹거리, 즐길거리가 있는 매력적인 관광지 논산. 곳곳에 백제의 흔적이 남아있는 도시로 역사 투어를 즐기기에도 좋은 곳인데요. 특히 백제하면 빼놓을 수 없는 시대의 거인이 있죠. 와, 경치 너무 좋습니다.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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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어떤 분이시길래 이렇게 위압감과 뭔가 그 기상, 와, 남자다움, 막 철철철. 이야, 이, 와.
아, 재롱 씨 안녕하세요.
어, 예, 안녕하십니까. 어. 그냥 보고 놀라면서도 알고 놀라야지 그냥 이 스케일만 보고 놀랐거든요.
아, 예.
어떤 분이십니까?
어, 요 기마, 어, 계백장군 기마상입니다.
아,
여기가 그 계백장군 충혼공원이거든요.
계백장군 유적지의 중심부를 위풍당당하게 지키고 있는 기마상. 그 놀라운 기백에 절로 고개가 숙여지더라고요.
계백장군이 나가는 방향이 이쪽이 신라 쪽입니다.
아, 신라 쪽입니까, 이쪽이?
예, 신라 쪽을 향해서 진격하는 용맹스러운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 이야, 제가 신라 쪽에서 와서 저를 그렇게 위협스럽게 쳐다보시고 그랬구나. <laughs> 잘못 왔네요, 뒤에서 올 것을. <laughs> 이 계백장군 유적지는 논산 팔 경 중 제사 경으로 논산의 필수 관광 코스로 손꼽히는데요. 계백장군의 흔적뿐 아니라 백제의 군사와 전쟁 역사에 대해서도 보고 배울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특히 이 백제 군사박물관에서는 다양한 군사 유물을 만나볼 수 있으며 논산의 지리적, 역사적 역할에 대해서도 접할 수가 있습니다. 백제시대 충절의 상징이었던 계백장군. 논산은 그러한 계백의 사당을 지어 현재까지도 그를 기리고 있는데요. 주로 궁궐이나 종묘 건축에서 볼 수 있는 삼문 삼도의 양식을 따랐다는 점에서 그를 향한 존경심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 충장사 안에는 그 계백장군 그 위패하고 그 영정이 모셔져 있어요.
네. 네. 오. 충장사에 모신 계백의 영정은 문화재청에도 등록된 유일한 표준 영정인데요. 그 앞에서 마음이 경건해지더라고요. 그리고 계백장군 유적지의 하이라이트!
이곳이 그 황산벌 전적지 그 중심선에 있는 그 지역이거든요.
네. 아, 아.
근데 황산 밑에 벌판, 뭐죠? 황산벌이잖아요.
네.
여기서 싸웠다는 거지. 그게 황산벌 전투예요.
아. 계백장군이 오천 결사대를 이끌고 신라와 맞서 싸운 역사적인 장소인데요. 비록 전쟁에서 패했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맞서 싸운 계백의 용기와 열정은 시간이 흐른 후대에도 여전히 존경받고 있습니다. 가까이 오니까 조금 뭔가 숙연해지는데요?
그렇죠.
네네.
이곳은 백제 최고의 장수였던 계백을 모신 묘역으로 부적면 수락산의 나지막한 언덕에 소박하게 자리하고 있는데요.
계백 장군, 어, 장군님의 무덤이에요.
아, 제가 예상한 것보다는 좀 작은 거 아닌가 싶은데.
전쟁이라든가 이런 것은 승자 우선이잖아요. 역사의 기록도 승자 우선으로 기록이 되게 되도록 돼 있는데 이 무덤도 유민들이 이렇게 이제 몰래, 신라군 몰래 이렇게 썼기 때문에 아주 이게 조그만했어요.
아, 그래요. 네.
근데 나중에 이제 이 지역 주민들이 저걸 이렇게 좀 더 높이고 높이고 해가지고 저 정도의 상태가 됐습니다.
아. 당시 망한 나라 장수의 묘를 화려하게 꾸미는 것은 원칙적으로 불가능했대요. 때문에 묘는 다소 소박한데요. 하지만 애국심만큼은 누구보다 컸던 계백 장군. 오래오래 우리의 가슴 속에 영웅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